사무엘하 17장입니다. 1, 4절. 다윗의 첩들을 강간하라고 제안했던 아히도벨은 이번에는 압살롬에게 다윗을 죽이자고 제안합니다. 자신이 군사 12,000명을 택하여 당장 오늘 밤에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피곤하여 대항할 힘이 없을 때 기습하면 다윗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도망갈 것이고 다윗만 죽이면 모든 백성이 압살롬에게 돌아올 것이며 왕국도 평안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아히도벨은 현재 다윗 무리 상태를 정확히 예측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밤에 추적하면 그가 피곤하고 힘이 없을 것이라고 했는데 16장 14절에서 다윗이 매우 피곤하고 지쳤다고 전하고 있죠. 이때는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기 얼마 전이거나 얼마 후일 것이며 아히도벨이 예측한 그대로였습니다. 아히도벨은 많은 군대를 이끌고 가서 다윗 군대를 위협하면 다윗 옆에 있는 사람들이 무서워 도망갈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현재 다윗 군대는 압살롬에 대항할 만한 전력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압살롬과 싸워보지도 않고 도망 중이죠. 그러므로 12,000명이라는 대군을 이끌고 가서 위협하면 수적으로 너무 열세이기 때문에 굳이 싸우지 않고도 다윗만 죽일 수 있다고 한 것입니다. 다윗의 부대 상태와 규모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세운 매우 좋은 전략이었죠. 추종하던 지도자가 없어지면 백성들은 자연히 다른 지도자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아히도벨 계획은 많은 희생을 치르지 않고도 효과적으로 정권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도 모두 옳다고 여겼습니다. 5절 7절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일이 생겼습니다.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계획을 즉시 실행하는 대신에 후새 의견도 들어보겠다고 그를 불러들인 것이죠. 이런 압살롬 결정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16장 23절에서 언급했듯 아히도벨 말은 여호와께 신탁을 받은 것처럼 절대적으로 옳은 견해인데 자신의 편인지 아닌지 확실하지 않은 후새 견해를 듣겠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부터 일이 어긋나기 시작하죠. 후에 화자는 이렇게 된 이유를 하나님께서 압살롬을 심판하기 위해서 하신 일이라고 설명합니다. 압살롬은 후새를 불러 아히도벨의 계획을 이야기해주고 그의 생각은 어떤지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후새는 이 계획은 좋지 않다고 반대하죠. 후새는 현재 다윗 편에 서서 아히도벨의 훌륭한 책략을 반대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히도벨 계획이 좋을수록 그것이 실행되지 못하게 필사적으로 막으려 했습니다.
8절 10절입니다. 후새는 아히도벨 계획을 일단 반대한 후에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 다윗과 다윗 용사들의 상태에 초점을 맞춥니다. 아히도벨 계획은 압살롬이 가지고 있는 월등한 군사력에 초점을 둔 것이기 때문에 후새는 시선을 다윗 쪽 군사력으로 돌리죠. 그는 다윗과 다윗 군사력이 만만치 않음을 강조합니다. 이들은 모두 전쟁에 능한 용사이며 현재 새끼를 빼앗긴 암곰처럼 매우 흥분하고 화가 난 상태이기 때문에 함부로 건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현재 수적으로는 다윗 부대가 훨씬 열세지만 매우 흥분한 상태이기 때문에 무척 위험하며 따라서 압살롬 군대가 도리어 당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히도벨은 다윗 군대를 피곤하고 힘이 없는 상태로 본 것과는 달리 후새는 도성을 빼앗긴 것에 대해 매우 분노하여 위험천만한 상태라고 설득하고 있는 것이죠. 새끼를 빼앗긴 암곰의 비유를 한 것은 자신의 의견을 좀 더 강하게 주장하기 위한 수사적 기술입니다. 둘째로 다윗이 백성들과 같이 있을 것이라는 아히도벨 주장에 대해 후새는 다윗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백성들과 같이 머물지 않고 아마도 굴이나 산속에 숨었을 것이며 숨어 있다가 혹시 다윗이 몇 명이라도 먼저 죽이게 되면 압살롬 군사들이 패했다는 소문이 돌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압살롬 군사들은 반드시 낙심하게 될 것인데 다윗은 영웅이고 그의 군사들도 용사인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해낼 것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는 사람들이 다시 다윗에게로 돌아설 수 있음을 암시하는 말이죠. 후새는 아히도벨의 전쟁 계획에 대해 급하게 전쟁하여 혹시라도 지게 되면 득보다 실이 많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후새는 새끼를 빼앗긴 암곰이라든지 사자의 심장과 같은 비유를 능숙하게 사용하면서 효과적으로 자신의 주장을 펼치는 능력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11, 14절입니다. 아히도벨의 계획을 비판한 후새는 자신의 계획을 압살롬에게 이야기하죠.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모든 이스라엘에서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군사들을 모아 이들을 데리고 전쟁터에 나가자고 말합니다. 이렇게 많은 수로 다윗을 기습하면 그와 함께한 사람을 한 명도 남기지 않을 수 있고 만일 성으로 도망하면 성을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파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기습을 이슬이 땅에 내리는 것으로 비유하는데 이는 절대적으로 많은 수를 이용해서 다윗 군대를 제압하자는 것이고 성을 밧줄로 끌어 강에 집어넣자는 것은 과장법으로 이것도 군사가 많기 때문에 성을 파괴하는 것이 쉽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후새 계획의 핵심은 많은 수의 군사를 모아 압살롬이 이들을 끌고 위풍당당하게 전쟁터에 나가서 다윗의 군사들을 손쉽게 이기자는 것으로 과장되고 화려하지만 구체적인 방법은 결여되어 있습니다.
매우 합리적이고 효율적이지만 멋있거나 화려하지 않은 아히도벨 계획과 대조되죠. 또 하나는 아히도벨 계획에서는 압살롬이 참여할 부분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후새 계획은 압살롬이 직접 수많은 군사를 데리고 나가 다윗을 제압한다면 압살롬 위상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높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후새가 수많은 사람을 모으자고 말한 것은 당장 쫓아가려는 아히도벨 계획을 막아 다윗이 도망가거나 전력을 보충할 시간을 벌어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에서 군사를 모으려면 여러 날이 걸리기 때문이죠. 이렇게 후새는 화려한 언변으로 압살롬을 주인공으로 세우는 멋진 계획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후새 계획에 대해 압살롬은 물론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히도벨 계략보다 후새 계략이 더 낫다고 평가했습니다. 효율적이고 소박한 계획보다는 과장되고 화려한 계획이 이들 눈에는 더 좋아 보인 것이죠. 이런 화려함에 눈이 멀어 아히도벨의 계획은 항상 옳다는 사실을 잊어버렸습니다. 결국 압살롬은 아히도벨 계획 대신 후새 계획을 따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압살롬은 자신의 가장 든든한 후원자를 잃게 되며 그의 반역은 실패하게 되죠. 이에 대해 화자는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좋은 계획을 물리친 이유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재앙을 내리기 위해 아히도벨의 계획을 부수라고 하셨기 때문이라 설명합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압살롬 행동에 대해 침묵을 깨셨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압살롬 행동에 개입하지 않으시고 그가 하는 행동을 지켜만 보고 계셨습니다. 압살롬의 행동을 통해 다윗의 악함을 벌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압살롬에게 악한 행동을 하라고 일부러 지시하신 것은 아니죠. 다만 그의 악한 행동을 막지 않으셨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다윗 기도에 응답하여서 압살롬의 악한 행동에 대한 심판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악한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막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막지 않으시면 인간은 악한 본성을 따라 살며 죄 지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악한 본성을 따라 살지 않기 위해 날마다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이 문단에서는 아히도벨의 계략, 후새의 지혜, 하나님의 모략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15, 17절입니다. 아히도벨 계획을 알게 된 후새는 자신과 같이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독과 아비아달에게 아히도벨과 압살롬과 그의 장로들이 논의한 모든 내용을 알려주고 아히도벨의 계획까지 전달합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에 만들어 놓은 정보망이 제대로 발휘된 것이죠.
후새는 다윗에게 단순한 정보뿐만 아니라 대처 방안까지 알려줍니다. 그는 사람을 빨리 보내서 다윗에게 광야 나루터에 머물지 말고 오늘 밤 안으로 반드시 건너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몰살당할 수 있기 때문이죠. 후새의 조언은 아히도벨이 계획한 것이 실행될 경우를 대비한 것으로 만일 아히도벨의 계획이 실행되면 다윗과 그와 함께한 사람들은 매우 위험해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좀 과장된 면도 있죠. 아히도벨은 다윗만을 죽이겠다고 했는데 후새는 위험함을 강조하기 위해 다윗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몰살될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17절은 당시 예루살렘과 그 근방에 있던 다윗 정보원들이 어떤 상황에 있었고 어떤 방식으로 정보를 전달했는지 설명합니다. 이때 다윗의 정보 전달할 역할을 한 사람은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며 이들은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도록 성 밖에 있는 로겔 샘가에 머물렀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다윗을 지지하여 예루살렘을 떠난 것으로 되어 있어야 다윗과 예루살렘 사이를 편안히 오갈 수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이죠. 물이 귀한 고대 근동사회에서 샘가는 여행객들과 지나가는 사람들이 쉬면서 정보를 나누는 장소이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 숨기가 예루살렘 성보다는 쉬웠습니다. 이렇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예루살렘 성 바로 옆에 있는 로겔 샘 곁에 숨어 있으면 성에서 사독과 아비아달이 보낸 여종이 나와서 이들에게 정보를 전달했고 이들은 그 정보를 다윗에게 전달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여종이 중간 정보 전달자 역할을 한 것은 사람들 눈에 가장 띄지 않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후새와 다윗을 지지하던 제사장들은 다윗을 구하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도왔습니다. 18, 20절입니다. 정보원들이 한 청년에게 발각됐죠. 청년은 로겔 샘 곁에 거하고 있던 요나단과 아히마아스를 알아보았고 이들에 대해 압살롬에게 알립니다. 이 청년의 신분은 언급되고 있지 않지만 압살롬 부하로 생각되지요. 이 일로 다윗에게 정보를 전달하기가 곤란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압살롬에게 들켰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들은 재빨리 로겔샘을 떠나서 바후림의 한 집으로 들어갑니다. 바후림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거하는 지역으로 사울의 친척인 시므이가 사는 곳이죠. 시므이는 다윗이 바후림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다윗의 정보원들은 바후림에서 은신처를 찾으려 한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이들이 들어간 집들에는 우물이 있었고 이들은 우물로 내려갑니다. 아마도 물이 적어서 잘 사용하지 않는 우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이 우물에 내려가자 그 집 여주인이 우물 덮개를 가져다 우물 입구를 덮고 그 위에 곡식들을 널어 놓았습니다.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하게 여주인이 기지를 발휘한 것이죠. 압살롬 군사들이 이 여인의 집까지 찾아와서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는지 아느냐고 묻자 여인은 그들이 시내를 건너갔다면서 이미 이곳을 지나갔다고 거짓말했습니다.
그 말을 믿은 압살롬 군사들은 그들을 뒤쫓았지만 찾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죠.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을 도운 이 여인의 모습은 여호수아 2장에서 여리고성에 들어온 두 이스라엘 정탐꾼을 도운 라합과 유사합니다. 둘 다 자신의 집에 숨겨두었고 좀 더 완벽하게 숨기기 위해 숨을 곳을 곡식으로 덮었습니다. 또 자신이 숨긴 사람을 찾는 사람들에게 거짓으로 도망간 방향을 알려주어서 자신과 자신이 숨긴 사람들이 좀 더 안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여인은 정탐꾼을 도운 이유를 분명히 밝힌 라합과는 달리 베냐민 사람인 자신이 왜 다윗의 편을 들었는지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주목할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돕기 위해 은밀하게 사람들을 준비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름 없는 여인들의 손을 통해 도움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고 돌보기 시작하셨다는 징표죠. 반대로 압살롬의 입장에서는 이번에도 그의 계획이 실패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를 그냥 두셨을 때는 승승장구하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께서 개입하기 시작하시면서 압살롬 계획들이 자꾸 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21, 23절입니다. 압살롬 군사들이 지나간 후에 두 사람은 우물에서 올라와서 다윗에게로 가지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무사히 다윗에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들은 다윗에게 서둘러 물을 건너라고 말하면서 아히도벨 계략을 알려줍니다. 이미 17장 1, 3절에서 아히도벨 계획을 언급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반복하지 않고 단지 이같이라는 말로 생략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온 정보를 들은 다윗은 후새의 말을 따라 요단을 건넜습니다. 여기서 새벽까지 한 사람도 요단을 건너지 못한 자가 없다라는 표현을 집어넣은 것은 아히도벨 계획이 완전히 실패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지요. 아히도벨의 계획은 요단을 건너기 전에 다윗 군대를 덮쳐서 군대를 해산시키고 다윗을 죽이는 것이었는데 다윗의 군대가 모두 안전하게 요단을 건넜으니 더는 그 계획을 실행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아히도벨은 자신의 계획이 실행되지 못하고 다윗과 그의 군사들이 무사히 요단강을 건넌 것을 알고는 압살롬 반역이 실패할 것을 예감했습니다. 아히도벨이 보기에 압살롬 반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요압이 없는 틈을 이용해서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다윗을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요압 군대가 오기 전에 단시간 내에 끝내야 하는 작전이었죠. 그런데 압살롬이 후새의 화려한 말솜씨에 넘어가 다윗을 죽일 기회를 놓친 것을 보고 압살롬 반역이 실패했다고 판단한 것이죠. 실제로 요단을 건너 마하나임으로 간 다윗은 그곳에서 요압을 만나 압살롬을 칠 부대를 구성하고 전쟁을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아히도벨의 예측은 사무엘하 16장 23절에서 화자가 언급한 것처럼 정확하고 틀림없었습니다.
아히도벨은 압살롬 실패를 예측하고 나귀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을 매 죽습니다. 아히도벨이 자살을 선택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압살롬이 지면 다윗이나 요압이 자신을 살려두지 않을 것이고 매우 모욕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니 그 전에 스스로 목숨을 끊어 장사되어 치욕적인 죽음을 피하려고 한 것이죠. 둘째, 머리 좋은 아히도벨에게 가장 비참한 죽음은 머리 좋은 자신이 선택한 왕이 자신의 말을 듣지 않으므로 자기의 계획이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계획이 실패한 것이 하나님의 개입에 의한 것이며 이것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왕을 배반한 자신에게 내려진 심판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자살한 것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탁월한 전술을 가졌다 할지라도 인간이 하나님을 능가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인간의 지혜를 이룰 수 있어도 하나님께서 막기로 작정하시면 인간의 어떤 지략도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히도벨의 천재적인 지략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의 투박하고 진솔한 기도에 무너진 것이죠. 우리에게는 세상의 모든 지혜를 합친 것보다 더 큰 지혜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드릴 때 악한 자들의 권모술수가 모두 무너질 것임을 신뢰해야 합니다. 이 문단에서는 용감한 사람들, 용감한 여인, 절망한 사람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24, 26절입니다. 다윗은 후새의 도움으로 무사히 마하나임까지 도망할 수 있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후새가 아히도벨의 계획을 이루지 못하게 하여 다윗이 도망갔지만 내면적으로는 여호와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히도벨의 계획을 막아주신 것이죠. 마하나임은 요단 동편 북쪽에 있는 지역이고 이스보셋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을 때 수도로 삼은 것으로 이스라엘 지파들의 중심지이며 이곳 사람들은 다윗을 지지하고 있었습니다. 압살롬은 후새가 세운 계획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 다윗 군대를 치기 위해 요단강을 건너옵니다. 25절은 압살롬의 군대 조직을 설명한 부분으로 압살롬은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요압을 대신해서 아마사를 세웁니다. 이것은 요압이 압살롬 편에 서지 않고 다윗 편에 섰다는 것을 말하죠. 25절에서 아마사에 대해 소개하는데 그의 아버지는 이드라로 이스마엘 사람인지 이스라엘 사람인지 분명하지 않습니다. 마소라 본문에는 이스라엘 사람으로 기록하고 있고 70인경에는 이스마엘 사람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나하스의 딸 아비갈인데 그녀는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동생이라고 했습니다. 스루야는 다윗의 이복누이므로 아비갈 역시 다윗의 이복누이죠. 그러므로 아마사는 요압처럼 다윗 조카이고 요압과는 사촌지간이 됩니다. 지금 전쟁은 모두 다윗 가문 친척들 간의 싸움으로 아버지와 아들이 싸우고 사촌끼리 싸우고 있는 것이죠.
이런 가족 간의 전쟁은 항상 비극적인 결말을 가져오기 마련입니다. 요단을 건너온 이스라엘 군대와 압살롬은 길르앗 땅에 진칩니다. 길르앗은 요단 동편 고원지대로 사해 북쪽에 있는데 길르앗 지역 중앙에 마하나임이 있어서 압살롬은 마하나임에서 멀지 않은 곳에 진을 친 것이죠. 27, 29절입니다. 다윗이 마하나임에 도착했을 때 상황을 설명하는 부분인데요. 다윗이 마하나임에 오자 소식을 듣고 다윗을 도우려는 사람들이 속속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소비는 암몬 사람으로 랍바에 사는 사람이죠. 랍바는 다윗이 밧세바 사건이 있던 그 시기에 점령한 성읍으로 다윗 지배하에 있던 도시였고, 소비의 아버지 나하스는 한때 암몬 왕이었으며 나하스의 아들 하눈 때 다윗에게 점령당하고 왕조가 무너집니다. 그러므로 소비는 하눈의 형제로 옛 암몬 왕가 사람이며 현재는 다윗에게 충성하고 있습니다. 마길은 사울가의 충실한 지지자였고 므비보셋을 돌보던 사람이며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으로 길르앗에서 상당한 권력과 부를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들은 다윗이 있는 마하나임으로 필요한 물품들과 필수 식량들인 곡식들과 볶은 곡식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양식들 중에 볶은 곡식은 전쟁 시 군인들이 가지고 다니며 먹는 휴대식량으로 전쟁을 위한 보급품을 준비해온 것이죠. 그리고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는 고급스러운 양식으로 다윗과 그와 함께한 군사들의 배고픔과 피로를 풀어주고 사기를 진작시키기 위해 영양가 높고 값비싼 식량들로 아낌없이 들고 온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물자와 식량을, 그것도 값비싼 식량까지 다윗과 그의 군사들을 위해 가져왔다는 것은 요단 동편 사람들이 다윗을 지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이제 다윗은 위험한 고비를 넘기고 자신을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들과 함께하여 많은 힘을 얻습니다. 이렇게 다윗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등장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을 도와주고 구원해주기로 하셨다는 것을 의미하죠. 사울이 범죄했을 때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배신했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때는 이렇게 그를 돕는 사람들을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이 문단에서는 이스라엘의 배신, 이방의 충성, 다윗을 보호하는 백성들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